안녕하세요. 이삼식입니다. 오늘 제가 저출산 고령화 해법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드릴 말씀의 목차는 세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 우리나라 인구정책 변천사. 두 번째, 제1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의 성과와 한계. 그리고 세 번째로 제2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 주요 특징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그림은 우리나라 인구정책 변천사를 우리가 합계출산율 추이와 함께 도식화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인구정책은 현대에 들어서 1960년대 초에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합계출산율이 1960년에 6명이 이르자 정부는 여러 가지 경제정책 관점에서 인구정책을 시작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우리나라의 인구정책사를 보면 1960년대 초부터 1995년까지를 갖다가 우리가 인구 증가 억제 정책기 또는 출산 억제 정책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어서 1996년부터 2005년까지를 갖다가 인구 자질 향상 정책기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06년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정책을 갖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저출산 고령사회 대응 정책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현재 그 세 가지 정책기 이를 갖다가 연대기로 나열했는데 이 각각의 정책기를 간단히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산억제 정책기는 1996년부터 1995년까지 약 34년 동안 지속되어 왔습니다. 1960년대 초에 인구 증가율이 연평균 3%에 육박하자 이런 높은 인구 증가율이 낮은 경제 성장률을 잠식하면서 이 빈곤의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는 경제개발 계획을 실시함에 있어서 인구 증가가 억제되지 않고서는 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성공될 수 없다. 그런 우리가 인식을 가지고 경제개발 계획 안에 인구 증가 억제 정책 또는 출산억제 정책을 갖다가 주요 국가 시책으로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초창기의 그 출산억제 정책기는 주로 가족계획 사업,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피임 보급 사업으로 실시를 하였습니다. 당시 정부의 강력한 그 출산억제 정책의 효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당시 정부에서 목표로 하고 있던 출산율 인구 대체 수단 도달이 우리가 4년 빠른 1983년에 이룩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보통 합계 출산율은 여성 한 명이 가임기 동안 또는 평생 동안 낳은 자녀 수를 측정을 합니다. 한 여성이 평생 동안 평균적으로 2.1명 정도를 낳으면 인구가 자연적으로 대체가 됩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 2.1명의 평균 출산율이 전 국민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우리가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일어나지 않고 우리가 이 인구구조가 굉장히 건강하고 국가적으로 보면 굉장히 발전 지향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그 인구 대체 출산율이 1983년에 도달했던 부분이 이제 이 출산정책 정책기 때 가장 중요한 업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1996년부터 2003년에는 인구자질 향상 정책기가 되겠습니다. 정부가 이 출산정책 정책기에서 우리가 강력한 정부 정책의 역할로서 출산율이 우리가 극히 낮아지고 또 이런 출산율이 1980년대 중반부터 1990년대 중반 사이에 합계 출산율이 1.5 또는 2.6에서 우리가 안정적으로 지속되자 정부는 이제 더 이상 출산 억제 정책을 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1995년에 인구정책 발전 심의위원회를 개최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1996년에 출산억제 정책을 폐지하게 됩니다. 이어서 1996년부터는 우리가 이 인구자질 향상 정책이 시작됐는데 이 주요 내용은 우리가 이 인공임신중절, 낙태 등으로 발생됐던 여러 가지 출생 성비의 불균형 문제라든가 또는 이 청소년 성 문제, 또 모자보건의 질적 수준 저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좀 더 이 건강하고 또는 안전하게 이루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구자질 향상 정책을 시작하는 그 도중에 또 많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출산율이 IMF 이후에 또 다시 한번 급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998년에 합계 출산율이 처음으로 1.5 미만으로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2001년에는 합계 출산율이 1.3 미만으로 낮아졌습니다. 우리가 보통 합계 출산율이 1.3 미만이면 초저출산 현상이라고 합니다만은 우리나라는 2001년부터 초저출산 현상이 시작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자 여러 가지 국민연금 관련돼서 재정 문제가 고갈되는 문제가 2002년에 사회적 이슈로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론이라든가 또는 정부 당국들이 이 저출산 정책을 이제는 수립해야 되겠다, 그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그런 합의에 이루어졌고, 다만 저출산 정책을 어느 정도 어떻게 실시할 것인가, 또 이 저출산 정책을 시작해서 어떻게 재원 확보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여러 가지 논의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되었다 보니까 실제 정책은 2006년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2005년에는 저출산 고령사회 대응을 갖다 본격적으로 마련하기 위해서 근간이 될 수 있는 기본법을 갖다 제정하게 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이 2005년 9월 1일에 시행되게 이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추진책으로서는 대통령이 위원장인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2005년 하반기에 설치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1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이 수립돼서 2006년부터 2010년까지 시행돼 있고, 이어서 2011년부터 2015년까지 제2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이 시행됐습니다. 참고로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은 2006년부터 시작됐지만 우리가 매 5년 단위 계획으로서 시대 그런 계획이 5개년 종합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차 기본계획이 2006년부터 2010년까지, 2차 기본계획이 2011년부터 15년까지, 그리고 3차 기본계획이 2016년부터 2020년, 이와 같이 5년 단위로 실시될 그런 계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의 추진 방향을 보면 1차 기본계획에서는 우리가 정책 목표로서는 출산과 양육의 환경 조성, 그 다음에 고령사 대책으로서는 고령사 대응 기반 구축이 되겠습니다. 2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의 정책 목표는 일단은 1차 기본계획의 성과를 토대로 해서 점진적으로 출산율 회복을 기반을 구축하는 문제, 그 다음에 고령사 대응책을 확립하는 그런 목표, 이런 것들이 주요 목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제3차 저출산고령사 기본계획에서는 중요한 정책 목표로서는 OECD 국가의 평균 수준 출산율 회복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OECD 국가 평균 출산율은 최근에 1.72 이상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고령사회 성공적 대응을 갖다가 주요한 3차 저출산고령사 기본계획 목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차 저출산고령사 기본계획에 대해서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저출산고령사 기본계획의 비전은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지속발전 가능한 사회 되겠습니다. 저출산 고령사로 인해서 심각한 문제가 상당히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갖다가 사전에 예방하거나 최소화함으로써 우리가 현재 세대, 미래 세대, 또 후 세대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 없이 또 지속 가능하게 어떻게 삶의 질을 갖다 유지할 수 있는 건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비전으로 책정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진 과제로서는 크게 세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하나는 출산과 양육의 환경 조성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출산 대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책은 고령사회 삶의 질 향상 기반 구축이 되겠습니다. 이 정책을 갖다가 우리가 이 고령사회 대책이라고도 부릅니다. 세 번째 정책은 성장 동력 확보 및 분야별 제도 개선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출산율이 낮아지고 고령사회가 심화됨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노동력 부족 문제, 또 사회 시스템의 부적응 문제를 갖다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인력이라든가 또는 시스템을 갖다 만드는, 좀 변경하는 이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 저출산 대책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가 출산과 양육의 사회적 책임 강화, 그 다음에 일가정 양립이 가능한 사회 시스템 구축, 그 다음에 가치나 양성평등 사회문화 조성이 되겠습니다. 고령사회 대책은 노후소득 보장이라든가 또는 건강보장, 그 다음에 노인친화적 사회기반 조성이 되겠습니다. 성장동력 분야는 여성 고령 인력 활용, 그 다음에 인적자원의 경쟁력 제고, 그 다음에 고령 친화산업 육성, 이 세 가지 파트로 되겠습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1차 기본계획 성과와 한계로서는, 성과로서는 일단은 1차 기본계획에서는 우리가 이 저출산 고령화에 대해서 이 범정부, 모든 정부 부처가 합동으로서 좀 대응하자 하는 그런 관점에서 대응체계를 구축했다 보면 되겠고, 또 저출산 고령화에 대해서 예산을 갖다가 2006년 당시에 4.5조 원에서 2010년에 10.4조 원으로서 투자를 좀 더 확대했다는데 상당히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산 양육 책임의 사회부담에 관해서 좀 패러다임을 전환했던 부분들, 그 다음에 일가정 양립 환경을 조성하는 계기를 마련했던 부분들, 그리고 기초노인연금이라든가 장기요양보험 같이 새로운 제도를 갖다가 도입해서 고령화를 대비하는 어떤 체계를 마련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큰 성과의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성과로서는 우리가 이 여러 가지 이 저출산 부분에서 단초 발언했다, 토대를 마련했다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 또 고령자 삶의 질 향상을 해서 제도적 기반 구축 부분도 중요한 성과로 될 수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보면 우리가 기초노인연금 수급자 비율이라든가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 비율 이런 것들이 2005년 이전에 부터 2010년까지 사이에 아주 갈목할 만한 신장을 이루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저출산 고령화 문제와 관련돼서 좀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성과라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저출산 고령화를 극복하고자 하는 국민적 공감대 형성을 해서 이 범국민적 운동으로서 성화시키면서 우리가 이 전개를 했습니다. 여기서 추진책으로서는 아이 낳기 좋은 세상 운동본부가 현재 활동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1차 저출산고령사 기본계획에는 여러 가지 한계점도 노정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낮은 국민 체감도를 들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이 많은 정책을 갖다 시행했지만 여러 가지 재정적 한계 또는 접근성 한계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러한 정책들을 갖다 이용하고 그로 인해서 혜택을 받은 국민들의 어떤 비율은 상당히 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1차 기본계획 우리 거의 마무리되는 그 해인 2009년만 봐도 육아휴직을 갖다 실제 이용하는 어떤 그런 국민들의 비율은 4.4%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정부의 정책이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정부의 정책을 이용하는 혜택을 입은 국민들의 수는 상당히 미흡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배움 세대 관련돼서는 이 배움 세대들이 1955년생에서 1914년생까지 약 한 1700만 명이 이루는 거대한 인구 집단인데, 이러한 거대한 인구 집단은 교육 수준이라든가 소득 수준이라든가 건강 수준이라든가 아주 굉장히 다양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만, 이런 다양한 특성에 맞춰서 맞춤형 정책이 1차 기본계획 동안에는 이루어지지 못했다. 이런 것들이 한계로서 우리가 지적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계로서는 우리가 저출산고령사의 대응은 어느 특정한 한계, 한두 가지 정책으로서 우리가 성공적으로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1차 기본계획에서는 예산 한계라든가 여러 가지 또 제도적인 한계 때문에 일부 정책에만 한정돼서 중점적으로 실시되어 있고, 나머지 모든 정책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좀 영세성이라든가 또 비현실적인 수준에서 그쳤다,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출산 정책 분야에서 보면 이 보육 정책에 좀 더 중점이 되어 있고 나머지 정책에는 좀 더 한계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고령사회 정책 분야도 기존노령연금이라든가 장기요양보험 정책 이런 쪽으로 약간 집중되어 있을 뿐 나머지 정책에 대해서는 다소 미흡했다, 이렇게 우리가 지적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 더 중요한 한계로서는 우리가 이 저출산고령사 기본계획에서는 사실은 이 정부뿐만 아니라 사회 각계각층 또 그 가족 단위, 국민들, 개개인 모두가 참여를 적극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는 기업의 참여가 부족했던 부분들, 또 가족 중에는 남성의 참여가 부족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이 제1차 기본계획의 한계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업들이 출산 양육에 좀 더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제도가 가족친화 인증기업제도입니다만은 1차 기본계획이 끝났을 때쯤인 2010년에 보면 23개 기업만이 참석을 했다. 그만큼 우리가 이 기업의 참여가 상당히 미흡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우리가 고령자들이 좀 더 노동시장에 남아서 일을 해야지 우리가 노동력 부족 문제도 해결될 수 있고 또 고령자의 또 노후의 소득 보장도 어느 정도로 확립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노동시장에서 이 당시에 평균 퇴직 연령을 보면 53세에 불과했다. 이런 것들이 많은 그 1차 기본기의 한계로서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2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은 1차 기본계획의 한계를 좀 더 극복하는 차원에서 수립되어 있습니다. 저출산 부분에 보면 우리가 저출산 부분에서 그 주요 한계점으로서는 우리가 이 예산의 한계 때문에 저소득층 중심으로서 또 특히 그 보육정책의 일부 정책에 우리가 특정해서 한계적으로 실시됐다는 그 정책들을 2차 기본계획에서는 이 맞벌이 부부들 일하는 가정들을 전반적으로 우리가 정책 대상에 포괄했고, 또 이들 가정에 대해서는 일가정 양립뿐만 아니라 다양한 정책들을 좀 더 종합적으로 추진했던 부분이 다른 특징을 갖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고령화 대책으로서는 1차 기본계획에서는 65세 이상 이미 노인된 데 대해서 특히 저소득층 노인에 한정해서 소득보장이라든가 요양보호에 한정돼서 정책을 했다면 2차 기본계획에서는 향후에 노인이 될 세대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아주 거대한 인구 집단으로서 2020년부터 노인이 될 어떤 배분 세대들을 겨냥을 해서 이 소득뿐만 아니라 건강, 주거 등 전반적인 사회 시스템을 갖다 개선한 쪽으로 정책을 갖다 수립했다는 부분이 주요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 추진한 방식에서도 1차 기본계획에서는 좀 정부가 주도적으로 했다는 부분이 됐다면 2차 기본계획에서는 우리가 정부뿐만 아니라 시민사회단체 또는 기업들 또는 가족 또는 남편들 이런 모든 그 사회 관련된 부분들이 좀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이 여러 가지 시스템이라든가 또 이 어떤 그 채널을 만들었다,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제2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은 기본적으로 제2차 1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과 동일한 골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출산 고령사 대응 정책은 한 5년만 실시되고 끝날 수 있는 정책이 아니고 향후에 10년, 20년, 30년, 40년, 또 길게는 50년 이상 추진해야 할 정책이기 때문에 기본계획 단위마다 이 연계성이 굉장히 강화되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제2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은 1차 저출산 고령사 기본계획 연장선상에서 실시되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차 기본계획 비전으로서는 저출산 고령사의 성공 대응으로 활력 있는 선진국가로 도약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추진 과제는 1차 기본계획과 마찬가지로 저출산 대책, 그 다음에 고령사회 대책, 그 다음에 성장동력 대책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위 영역도 마찬가지로 일가정 양립 부분, 결혼 출산 양육 부담의 경감, 그 다음에 아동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 환경 조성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고령사회 대책도 배움세대의 대응, 또 노후생활 보장, 그 다음에 고령친화사 환경 조성 부분이 되겠습니다. 성장 동력도 잠재력 활용 기반 조성, 또 이 경제사회 시스템 개선, 고령친화 산업 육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출산 분야의 정책을 좀 더 살펴보면 출산과 양육의 환경 조성을 해서 일가정 양립 활성을 좀 먼저 우선 가장 중점적으로 실시해서 볼 수 있는데, 이를 위해서는 육아휴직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아휴직 제도를 갖다 급여를 갖다가 과거에 월 50만 정액제 줬던 부분을 갖다가 이 임금의 40%까지 주는 정률제를 개선했던 부분들, 그 다음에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을 갖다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을 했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새로운 어떤 정책으로 새로 도입됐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혼출산 양육부담 경감에서는 우리가 결혼하는 신혼부부에 대해서 이 주택을 갖다가 특별 분양한다든가 또는 이 전세자금을 갖다 장기 저리 융자하는 부분들이 좀 도입돼 있고, 또 고운맘 카드라든가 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 예방접종 사업이 좀 확대됐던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녀양육비 비용 지원 관련돼서는 양육수당 제도를 도입했고, 그 다음에 보육료 지원을 갖다가 전 소득계층에다가 확대해서 했다는 부분들, 그 다음에 육아인프라 확충에 위해서는 국공립보육시설을 좀 더 확충하고, 그 다음에 기업으로 하여금 직장보육시설을 갖다가 좀 더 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를 갖다 마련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건전한 성장환경 조성에서는 취약계층의 어떤 복지 문제, 그 다음에 청소년의 어떤 여러 가지 정서적, 신체적 발달을 갖다 지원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아동 청소년들이 폭력이라든가 사고로부터 좀 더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학교라든가 또는 그 사회 시스템을 개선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되게 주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령사회 정책으로서는 이 배분 세대를 겨냥을 해서 좀 더 이 정년 연장이라든가 또는 일자리 제공, 이런 노동기회 확대하는 부분이 중요한 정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층 노후 소득보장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서 공무원연금이라든가 직역연금, 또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퇴직연금이라든가 또 사연금, 또 이 농지연금, 주택연금 같은 다양한 연금 제도를 갖다가 좀 만들었다, 이런 부분이 되겠고, 산업 예방적 건강관리를 위해서 또 체육활성, 건강검진 사업을 갖다 좀 더 확대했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1차 기본계획과 다르게 일단은 문화여가라든가 길어진 노후에 좀 더 체계적, 계획적으로 살 수 있도록 젊을 때부터 이 노후 생활을 설계할 수 있도록 이런 프로그램을 갖다가 도입해서 강화시키는 부분도 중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정되고 활기찬 노후 생활 보장을 위해서는 우리 일자리 확충이라든가 또 의료보장 내실화, 또 특히 더 중요한 것은 이 자원봉사라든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사회 참여를 확대하고 또 여가 문화를 갖다가 좀 더 높이는 이런 것들이 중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령친화적 사회 조성에서는 또 주거 교통 시스템을 갖다가 좀 더 노인들이 또 생활하기 편리하고 또 이동권이 보장될 수 있도록 개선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장동력 부분은 우리가 이 잠재력 활용을 좀 더 확대하기 위해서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를 촉진시키는 부분들, 또 애국적 동포라든가 외국인력을 갖다가 좀 더 중장기적으로 계획을 마련해서 체계적으로 활용하는 부분들, 또 특히 외국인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갖다가 사전에 예방하고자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좀 더 강화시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노동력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산업재해 예방을 좀 줄이는 부분, 이것도 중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구조 변화에 따라서 학교라든가 금융 시스템을 바뀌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와 관련돼서는 교육 분야 제도 개선들, 또는 금융상품이라든가 주택의 어떤 개량사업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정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령친화 산업 육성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이 고령친화 사업 자체가 국내 수요에 여러 가지 적절히 대응하고, 또 대외적으로서는 여러 가지 수출 산업으로서 주도적으로 자리 잡을 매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활성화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2차 기본계획 동안에 주요한 정책으로 실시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제1차 저출산고령사회 기본계획, 2차 기본계획을 갖다가 종합적으로 좀 내용을 갖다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